왜소? 도, 야 봐봐. 옳지? <clears throat> 심유미, 심유미, 심유미 너 이거 보는 거 알아? 유미야, 너 이거 보고 큰언니 얼굴은 알아보지? 어. 하도 안 본 지 오래돼서 그래. 작년에 보고 안 봤잖아. 근데 너 요새 계속 왜 잠이 와? 너 잠 오고 있지? 계속. 너 이상한 거 먹는 거 아니야, 심유미? 심유미, 너 이상한 거 먹는 거 아니냐고. 요새 계속 잠 오는 거 아니야? 어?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. 큰언니 여기 사직동 동원아파트에 있잖아. 이거 맨날 언니가 찍고 있잖아, 지금. 그리고 내가 물건 사고 택배시키고 배달시키면 나랑 똑같이 장 보는 애가 백사동에 살아? 아니면 백오동에 있어? 여기 사직동 동원 아파트 단지에 나랑 물건 똑같이 사는 애가 있어? 해킹해서 내가 사는 거 장바구니에 담아두면 똑같이 따라 사? 누구야? 그래서 니들이 먹다 남은 거 내 거랑 바꾸려고 유통기한 지나고 그러면? 난 똑같은 거 계속 안 사. 돌아가면서 사지. 그리고 너네는 자아가 없냐? 왜 해킹해서 훔쳐보고 따라 사? 정신병자들아? 그러니까 정신병자 소리 듣는 거야. 강아지도 하물며 돌아가면서 먹고 싶은 거 달라져. 왜 남이 사는 걸 따라서 해킹을 해서? 그래서 하는 년이나 봐봐 봐봐 하는 년이지. 요쪽이랑 요쪽 왔다 갔다 하는 애들. 왜 오전에는 저쪽, 오후에는 저쪽에서 뭐 할까? 대선 진리에 왔다 갔다 해? 아니면 오전에는 저쪽에서 알바 뛰고 오후에는 이쪽에서 알바 뛰어? 누구야? 정신병자들아, 진짜 짜증나. 밥 먹을 때 화장품 냄새 물 섞는 거 누구야? 저 관리사무소 김미경이지? 김미경인지 김미정인지? 너, 그 할망구잖아. 분칠하고 앉아있는 애. 계산기 두드리고 앉아있어 숫자 계산도 못하는 애. 걔 맞지? 여기 사직동 완전 정신병자 촌이야. 정상이 없어. 택배 물건 장난부터 시작해가지고. 진짜 징그럽다 너네들. 너네들은 사람 새끼가 아니야. 너네들은 악마도 아니야. 태어나서는 안 될 존재들이야. 사직동 동원 아파트 단지에 살고 사직동 시장통에서 일하는 것들. 금정상가 상인들. 사직동 동원 아파트 주변 가게들, 식당들.
뭐 아까는 뭐 <clears throat> 양념치킨 같은 것도 섞어 먹고서 물에다가 섞었니? 어? 별짓을 다해. 왜 내가 아까 배민 보면서 편의점에 담으려고 했던 닭강정들 니들이 사다 시켜 먹고 물 닦아낸 거야? 물 섞었어? 딱 보니까 오토바이 두 번 오던데? 어? 내가 편의점 구경하니까? 난 안 사 먹어. 실컷 사 먹어. 자아가 없어. 뇌가 없니? 네가 뭐가 먹고 싶은지도 모르고 사는 존재들이야? 그러니까 너네들은 사람 새끼들이 아니라고. 그러니까 병원 가면 배 갈리고 인간 실험체 되는 거야. 사직동 동원 사람들, 사직동 사람들. 사직동 사람들이 그래서 병원 가면 인간 제물 되는 거야. 사람이 아니잖아. 그러니까 써야지. 실험용으로. 내 말이 맞지? 누가 내가 담아놨던 거 똑같이 맨날 살까? 내가 사는 거 누가 따라 살까? 그거 사람 아니니까 갖다 죽여.